달려마블.
야, 그 공, 공인인증서하고 몇 개 하고 깔았다고 좀 버벅거리는 것 같은데 느낌이 이상한데.
공인인증서 그거 아무 상관없거든요, 학교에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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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그 공인인증센터 그런 데서 막 이거저거 깔라고 하잖아. 막 액티브엑스하고
어우 자비스 이게 뭐야?
공인인증서에 의함
뭘, 뭐, 뭡니까 액티브엑스지.
뭐 하여간 그거를 그냥 진짜 개 잔뜩 깔아놨더만은
원래 이제 은, 이제 은행에서 없었다며.
토니 스타 토니 토니 스타크가 토니 스타크가 한국에서 아이티를 쓰면 분명 워닝이 뜨겠지. 파란한 식으로 뜨겠지. <laughs> 저 링 미쳤나? 끝까지 물고 들어오냐? 야, 쟤네들 뭐야?
느낌 물것 같다 느낌이.
야, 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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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 물어.
알아서 잘하는
야, 씨발 멋있는데 따고 따고 생존했어.
시화 미쳤어. 개 잘한다. 개고수.
아우,
시화 개고수.
야, 나
뭔가가 하나가 따오는 것 같아. 진짜 마치 그거 같다.
우철이 너 저기 림 안 먹었냐? 나 먹을 줄 알고 저기 안 먹고 그냥 왔는데?
바로 뛰어왔잖아.
그래?
한타 한다 저기 씨발 한타 한다는데?
아, 또, 또 왔어.
불멸자. 불멸자 불멸자.
아우, 왜 이리 아파?
이거 한타 한타 힘들어. 안돼 안돼 안돼.
아니, 한타 뭐 물려가지고 뭐 어떻게 할 방법도 없는데 이거.
그러니까 할 수가 없어.
한 번은 좀 아깝다.
새끼 <laughs> 내가 먹고 있는 거.
뭐 뭐 왜 뭐 뭐가 문제야?
새끼 내가 먹고 있는 거 처먹네 갑자기.
이게 뭐 씨발
뭐 이 병신아. 뭐. 아 뭐 병신아 뭐.
저기 공이 히카 나이업이겠지 그러면?
엘리샤도 공이다. 엘리샤도 공벨일 것 같아 내가 보기엔. 평타가 백점 넘네.
아, 빙팔 그게도 엄청 빨리 가요.
잡았.
뭐요 안 들어가?
인정한데.
공 괜히 켰네.
아직 있어 얘네들.
아우,
저기 철 안 쓴 거 같은데 보니까.
실 실이다 저 실이다.
제키엘한테 들어가는 데미지가 좀 이상한데?
백개의 공인 것 같은데? 아우 진짜 린 이거 진짜 어떡하면 좋냐. 계속 견제당하네.
아 뭐야 너네들.
확실히 느끼는데 캐럴만큼 애매한 거 없는 것 같아.
아씨, 견제당하니까 미치겠네. 들어갈 방법이 없네.
왜 내가 당하면 씨발 같지 근데.
와, 나한테 된다.
아포칼립스.
안 된다 이 개같년들아 들어오지 마라.
아씨.
내가 할게, 내가. 그냥 내가 할게. 이거 내가 할게. 나 죽이지 않는다, 나 죽어라.
나비 끊었고
야, 제킬 안 해준다.
빨리 신발을 신어야겠다. 아니, 자꾸 이렇게 도핑하면 신발 못 신는데.
아, 좋아야겠네. 그냥 지금 나는 무리 안 하고 그냥 들어오는 애들한테만 공 쏴야겠다.
어 온다. 또 옆에 온다.
어!
아,
아이.
아, 한 번만 꺼내줘. 아이씨.
아 히카 존나 싫다. 거의 레나 카운터인데 미친.
와, 나 뭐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.
아.
아, 일, 아, 그러지 마.
아,
음.
일 넣고 싶은데, 씨. 끊임없이 견제받으니까 뭘 할 방법이 없어.
어, 공성 끝났다. 십칠만 점에 끝났네.
뭐야 자꾸 골로 가냐? 일 번 안 미나?
가야지, 이제 타워 치러. 내 종아? 아, 내가
아, 그렇다.
죽지 않아. 불멸자.
나나나나나나. 난 너고 난 나야.
아니 유혹하긴 무슨 니가 뻔히 씨발.
아, 하는 거야?
도끼병 지리고요. 아,
야, 가야 된다.
린이 이십칠인데? 뭐지? 저 레벨?
쟤들 안 가리고 립 존나 골고루 먹는 것 같은데.
이 새끼 엄청 빡시게 하네. 어, 여기 제케에서 그냥 되겠다.
제키엘도 완전 극방은 아니니까.
여기 제케에서.
이거 참. 그 트루퍼 먹었으니까 뭐 강화 철감 많이 먹어.
그래, 얘네 코인 수급률도 높아졌는데.
어, 강화 철감 많이 먹어야지. 내가 먹었지만. 꽤 많이 주네.
좀 많이 줘. 정확하게 얼마나 주는지는 모르겠는데 많이 줘.
왜 이거 코인 양을 안 알려주는 걸까? 얘네들은. 우리 유저들이, 유저들이 다 알아, 왜?
<laughs> 유저들이 다 알아야 돼.
씨, 뭐 이게 병신 같은 게임이 다 있어. 몇 년째도 그래 그냥. 늘 그래왔어. 늘 그래왔어 그냥.
리얼 노력파 게임.
자, 유저들이 다 패야 돼. 유저들이 애정 있게 하려고. 뭐, 내가 보기엔 이 새끼들 고도의 수수야 이거 안 알려주는 건.
시즌 원부터 얘네들은
법.
고해술수. 아, 이망
야, 스킬 쿨 타임도, 스킬 쿨 타임도 마찬가지지.
야, 린 레벨 올리는 속도 봐라, 씨.
쿨타임은 최근 와가지고 그걸 가르쳐주잖아요.
안녕히 아이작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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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너.
왜 가는데 왜?
왜, 왜 가서? <laughs>
쟤, 난 쟤까지 가지고 생각도 못해, 난.
야, 꺼내줘.
나 쟤까지 가지고 생각도 못함. 나 내가 가서 볼 거는데.
재경이 안 돼 생각해야 돼요, 생각.
<laughs> 재경이 마이크를 멈췄어. 린.
재경이 이제 말을, 말을 그만뒀다.
재경이, 재경이 한번 멘붕 하면 생각을 안 해요. <laughs> 내가 굳어요. 재경이 말랑말랑 머리머리 해, 빨리.
나가나라, 머리머리.
말랑말랑 머리머리 해. 야, 트로퍼 쪽에 잡는 것 같은데. 제키엘 있어.
못 들어봐.
다, 다 흩어져 있는데. 그, 그 이쪽을 물든 트로퍼를 준비하든 뭘 좀 해보자.
아니면 아예 린을 물어버릴 거니.
그래, 차라리 림 무는 것도 나쁘진 않네.
린 물렁하단 말이야, 이거.
좋아? 잡아.
아, 진짜 렉 어디 갔네.
아, 와!
거기서 더 보는 건 아닌데. 맞네?
아니, 나 떨어졌다. 땡스, 개새끼. 잡아버려, 그냥. 조져버려, 그냥. 아, 싹 다 조져버려, 그냥. 싹 다.
뭐야?
예.
너 왜 평타에 눕냐?
싹 다 조져버려, 그냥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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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
카운터. 뭐야, 이거.
연미선수라고 가세요.
우와쭈.
새끼, 새끼. 새끼,
이거 모름? 직, 직,
이거 하나도 안 위험해.
도화선이 탄다! 탄다고!
아, 나 진짜.
죽었어. 죽었어.
오, 탄다. <laughs> 탄다 저거.
타네.
부싯돌의 원리를 보여주네.
버림받았어.
역시 캐럴은 뭘 하든 딜이, 애, 딜이 안 좋은 이상 애매하다.
유티를 많이 올려줬는데도 힘든가?
딜이 안 되잖아, 딜이. 그게 안 돼. 딜이.
서포터는 딜 보고 하는 거 아니잖아 근데.
그치? 근데 사포는 어디가 딜이잖아.
음, 많이 바뀌긴 바뀌었지 그것 때문에.
그치? 사포는 어디 가나 사, 서포터들 모든 간에 딜이잖아. 탱커가 아닌 이상.
약간 저 뭐야 그 그거 논리잖아요 씨발. 저 밑에 밑에 애들 논리잖아요 그거는.
그게 그거잖아. 졸라 세면 된다는 거잖아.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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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덜식 논리. <laughs> 우덜식 논리.
어? 부담거리다. 엘리셔도 공 같다?
엘리셔 공이야. 이티 공이야.
공이야, 공.
남 얘기 같지가 않은 게 씨발 나도 그렇게 생각하니까네.
아, 진짜 높이 먹고 나서 힘드네. 연습을 안 한 것도 문제가 있지만 말이지.
뭐요 거기 거기 뭐시냐 뭐시냐 거기 나왔나 나왔나 나왔나
엘리셔하고. 아니, 물것 같은데 여기? 한번 물어보지 않으면 낫지 않을까?
본다고?
한 마리라도 무슨 낫지 않을까? 어차피 뭐.
trooper 싸움 하고 싶었는데.
이래네 이것도 비슷하잖아 이제.
아, 진짜 도와주다가 또 죽었어, 이 씨발.
히가르도 개피.
아, 졸라 싫어. 뭐 하지도 못하겠어.
어.
확실히. 음.
서포터라는 서포터라는 개념이 어느 순간부터 이상해졌어. 이게
그냥 이 게임은 서포트가 없어야 돼.
나 서포터라는 게 존재하지가 않아요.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는.
뭐 이 게임은 원캐 근캐밖에 없는데 이 새끼들아.
그래 씨발 원캐 은캐 그냥 원캐 근캐 지시 서포터 그게 없어요.
<laughs> 서포터가 뭐 서포터가
애초에 씨발 조합도 조합도 존나 뭐라 해야 되나 똑같은 조합이야 일정한 조합.
또키에 또 이자.
꼭 꼭 제키의 아이작, 제키의 벨저, 아이작 벨 아이작 린 그렇게 똑같아. 탱커 똑같아 씨발.
탱커가 원래 그 마리밖에 없지 뭐. 뭐 백 마리 넘어가면 몰라.
백 마리 넘어가도 이거는 너무 포착하다.
그냥 사포 남의 백만 넘어가도 닌텔라는 무시 못할 거야 근데. 부당거래.
하나 더 온다.
뭐 병신들아. 뭐 병신 새끼야. 야, 야, 니칼 기비.
아,
아,
내가 보냈는데. 내가 보냈는데.
아, 진짜.
나이스.
아, 근데 나도 갈 것 같다. 자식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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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야, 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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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보자까지 끝내 그냥. 가자 빨리.
가고 있어.
보자까지 끝내 이거.
호자까지 들란가? 지금 제끼 없을 건데?
아니 근데 오버사가 다 못했잖아. 그래서 오버사 끝나고 여기다 호자까지. 이거 만약에 얘네들 이십 편에까지 가능하겠는데? 몇 개에 나온다. 하지만 어차피 연 파팅이 될것 같기도 하고. 아니 빠지자 그냥.
이 빠지자.
난 너무 보여. 나에게 한타 지림을 줘. 끊임없이 견제되니까 초열지옥을 못 쓰겠어.
그럼 나한테 봐봐.
어, 애들 안 들어오고 그냥 막. <laughs> 음, 이거 우리가 잡을 수 없을 텐데 애들이.
음, 그래. 거기 제키에.
박스. 박스 부시고. 뒤에 온다, 옆에 온다. 계속 못 가, 저거.
아,
싸우라, 싸우라, 소야, 싸우라.
손을 쓸 수가 없잖아. 계속 봤는데.
맞았어, 이거?
계속 두드려 맞는데.
아이.
나한테 짜증나게 견제가 들어오는데.
아,
뭘 할래 할 수가 없지.
추가 잘해.
안 돼! 안 돼, 저 새끼.
아, 아.
아, 아깝다, 씨발. 이 조합이면 땅바닥에 못 떨어졌는데, 원래는. 아, 진짜 존나 오래 버티네. 이야! <laughs>
난 버티만큼 버텼다 생각한다.
잘 버텼다.
씨야. 아, 좀 떼냈으면 딜을 넣겠는데 떼지를 못하니까 미치겠네. 제 킬 빠져있으면 린이 나를 물고. 히카는 나를 안 물니까 별로 생각은 없는데.
히카 나를 집중으로 보더라니.
나한테 오지 약간.
근데 저기 던져도 저긴 안 날아갈 텐데 내가 알기로.
못 올라와, 못 내려가, 못 던질까, 이제?
여기서는 안 되지.
그러니까 저 새끼는 뭐 자꾸 헛소리 하잖아. 롤, 쌉, 쌉, 쌉 알못. 아, 씨, 또 왔어, 이 개새끼는 진짜. 나는 물어, 진짜.
얘들아, 쭉 들어와야지.
싸워. 이거 쓰면 족밥이잖아, 얘, 걔네들.
아, 엘토 개씨였네, 씨.
얘네들 니너, 니나 제키어스 족밥들이잖아, 어차피.
좋았어, 올라가자.
아.
그래서 이는 어, 뭐 아픈데요.
린 날아온다. 제 캐리어인데?
난 닌 계속 물고 있을게.
어. 이십 초면은 야 충분히 하겠다.
네.
온다, 닌. 닌 간다.
언제, 언제 여기
이렇게 깔고 왔어. 어, 우리는 항상 극한 상황이다. 근데 그것도 이긴다.
아, 나,
이기는 걸 자꾸 이상하게 이기네.
아, 나 견제 좀 떼줘.